여기 사장님 오늘 소감, 오늘 넘버 이렇게 차고 저하고 인연이 돼서 거래 다 했지만 또 여기 이제 넘버는 여기 우리 예, 박 이사님이 또 따로 이제 나서서 이제 다 진행을 해 주실 거예요.
예. 사장님께서? 예, 예. 아, 예, 예.
오늘 끝난 소감 한번 영상 한번 부탁드릴게요.
어, 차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했는데 팔 수술로 인하여 차를 예, 매도하게 되었습니다.
예. 예.
예, 차를 매수인께서는 예, 차를 잘 관리해서 이 차가, 이 차가 무사고 차예요. 완전 무사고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예, 폐차는 그날까지 무사고로 폐차했으면 좋겠습니다. 잘 굴리십시오.
예. 소, 소감, 그 기분은 어떠세요? 이렇게 일처리 해보니까 기분은 좀 어떠세요?
예? 아니 뭐 어쩔 수 없죠. 내 몸이 허락하지 않아서 뭐 보낸 거니까.
아, 예. 저하고 인연된 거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셔야 돼요.
아, 어, 예, 예, 우리 사장님하고 어?
어떤 느낌이었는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.
처음에 만났을 때 이렇게 거래가 되어가지고 앞으로 이제 제가 또 아, 뵙게 되면 이제 저 차를 또 소개할 겁니다. 제가.
감사합니다.
예, 예, 그러니까 예, 아이
인상도 좋으시고. 그런 말 해야죠. 인상도 좋으시고.
감사합니다.
미남이쇼. <laughs> 미남이쇼 완전히.
<laughs> 가-, 감사합니다.
예.
그렇게 하고 오늘 여기 논산에서 우리 사장님이 또 기분 좋게 차 관리가 정말 어느 차량과 비교해도 진짜 손색이 없을 만큼 관리 잘 된 차를 또 시원섭섭하게 건강상의 이유로 이렇게 판매해 주셨고요. 또 남반은 오늘 어떻게 거래하는지 우리 박 이사님이 한번.
어, 오늘 뭐 며칠 전에 여기 윤 대표님이 여기 노- 논산에 계신 여기 사장님하고 해가지고 넘버랑 차랑 같이 거래하시기로 했어요.
음.
제가 오늘- 제가 저는 오늘 넘버만 정리를 해- 하러 와서 서류를 갖다 다 확인하고 문제 없는 거 다 확인한 다음에 계약을 진행했고요. 지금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냉동차지만 그 넘버 자체는 카고 넘버예요. 카고 넘버기 때문에 다시 카고차로 갈 수 있는 넘버기 때문에 어 다시 카고차에 달아가지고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. 지금 요즘, 요즘에 개별 넘버가 이렇게 좀 회전이 좋지 않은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최대한 빨리 정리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
한 달이죠?
예.
약속 지키세요.
예, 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예.